자, 에이미팝 TV는 벌써 그렇게 142레벨까지 갔어요.
아빠의 146번이야.
야, 아빠는 이제 1레벨인데.
아빠 몇이니? 아, 진짜 얘는.
야, 너 예전에 이거 해봤구나.
응, 얘는 이거 하다가 진짜 멀리 왔어.
구매할 순 없고요. 그러면 아빠가 부지런히 가야겠네.
응. 아빠 부지런히 가야 할 그 대신.
레벨 3입니다. 레벨 4.
얘가
야, 이거 뭐 그냥 계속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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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는 거네요.
여기 스프링도 있어.
화살표가. 아, 스프링도 있어?
저기 여기 돌릴 수 있는 것도 있고.
오, 화살표가 나를 안내해주고 있어. 그래도 이거는 상당히 쉬운네.
상당히 좀 쉬워 이게.
이건 뭐야, 돌리는 거는?
이거 레인보우 카페 살 거야?
아니, 못 사지.
어우, 사면 이거 로벅스.
돈이 없다고. 로블록스.
아, 이거 로벅스 또 살 수 있는데 진짜 아빠 예은이한까지 날라올 수 있다.
야, 진짜? 아빠는 지금 이제 7단계야.
7단계 너무 먼데. 난 140, 152야.
너가 200단계까지 가봐.
나 120, 152라.
200단계까지 가보라고. 너는 빨리.
200단계는 끝이야?
아니? 뭐 더 있겠지.
엄청 많은데.
아빠 진짜 열심히 슈퍼 초 달리기를 하고 있다고.
초 달리기?
울트라 러닝 머신처럼 달리고 있어. 스프링을 좀 달까?
진짜 무서운데? 아우, 진짜 언제 오는 거야? 도망 같아?
내가 보인다고? 나 11단계인데 지금?
10단계? 난 155인데?
155야? 엄청 멀리 있겠네.
여긴 155가 156로 간. 아니, 나 156이야? 지금. 아, 예은이 142. 사실 142야.
야, 아빠는 이제 13단계야. 언제 너한테 가냐? 야, 근데 이 게임은 하다가 멈추면 다시 시작할 수 있구나, 거기서.
아니, 여기에서.
야, 거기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다. 다른 게임들은 다 무조건 처음부터 해야 되는데.
아, 진짜 껐다가 쳐.
배지, 보상 배지를 받았답니다.
얘는 언제 무슨 배지를 받았어, 얘는 많이.
이건 떨어지면 어떻게 돼? 다시 시작해, 거기서?
아니, 거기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고 화살표 못 타.
아빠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지금 왔어, 여기까지.
아이스크림인데 그거 아이스크림 잘 받고 와라. 얘는 여기서 친구 몇 명도 사귀었어.
그래?
응.
외국 친구들.
와우, 여기서 외국 친구들도 사귀었다고?
응.
대단한데?
외국 친구들이랑 영어로 말하고 막 그랬는데, 일단 한 명 보고 한 명이 이렇게 말했어. 친구할 거냐고 말했는데 얘네가 친구하자 했는데 두 번이나 물어봤어. 한 번 또 물어봤어.
오호.
너네도 알아, 나는.
20단계야. 이거는 그래도 좀 죽는 게 덜 죽으니까 열심히 달릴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응. 얘는 혹시 보이니?
안 보이지? 너를 볼 지금 시간적 여유가 없어. 그냥 열심히 달리고 있을 뿐이야. 너무 넓어, 운동장이.
그럼 내가 조금 갈게.
어디 가? 넌 너대로 200단계를 향해서 가, 빨리. 아빠 금방 따라잡는다고.
아빠 어디 있는데?
아빠 지금 13%, 즉, 아이고 떨어졌다. 어우, 처음으로 떨어졌어. 아이고, 또 떨어졌어. <laughs> 아빠 48단계야 벌써.
응, 얘네는 그냥 아빠 기다리려고.
왜 기다려? 나 아빠 너를 스쳐 지나갈 거야, 바람처럼. 기다리지 마.
알았어.
넌 너대로 너의 길을 가. 넌 너대로 난 나대로 가는 거야. 지금 우리 사실 콩불이 배달돼서 집에 오고 있거든. 그러면은 콩불 먹어야 되니까 오래 하기가 쉽지가 않아.
아빠 언제 오니?
아이고, 아빠 지금 54단계다 벌써.
어? 많이 왔네. 얘는 어차피 142번, 얘는 이제,
근데 아빠가 50단계, 아니네, 50, 스테이지 56? 스테이지 20, 레벨 27이야. 스테이지 56이고. 여기까지 오는 동안 너는 뭐 어디 가지도 않았니?
아니, 얘는 143인데?
그래?
144번.
금방 따라잡겠구만.
네, 얘는 곧 144야.
야, 정말 어이구, 어이구.
안 보이니?
어이구, 어이구.
얘 146이다, 이제.
엄청나구나. 정말 열심히 달리고 있어, 아빠도. 마치 점프병 걸린 것처럼 열심히 달리고 있다고.
얼른 와.
67단계, 스테이지 67. 너 거꾸로 가고 있냐?
아니, 143.
지금 몇 단계지?
지금 아빠 69단계. 아주 그냥 잘 뛰고 있어. 아빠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뛰면서도 카메라 앵글을 조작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좀 배우고 싶어. 아이고. 아이고.
오빠 언제 오니?
아빠 지금 벌써 77단계야. 너 엄청 빠르지?
어? 엄청 빨라? 아, 하나도 안 빠른데 나는 지금 147번이라고. 100.
그냥 달리면은 빠지지도 않아.
그건 안 뛰어도 돼, 아빠.
막 달리고 있어, 열심히.
걸어, 그냥.
80단계야.
간격이 좀 있다, 이거는. 조심해.
응.
Super spring, super ultra spring을 쓰든가.
그래야겠어. 슈퍼 스프링을 써야겠어.
아니구나.
기억나니?
응? 어디니?
What the?
아빠 어딨어?
아빠 86단계야. 지연이가 받아? 내가 받을게. 자, 여기까지. 오늘은 87단계까지.
아, 싫어. 아니야.